안녕하세요. 채인TV의 채인입니다. 오늘은 제가 일 년 전에 있었던 컨텐츠를 다시 찍어볼 건데요. 우선 제가 그 컨텐츠를 한 번 더 하고 예전과 예전 영상을 또 봐서 추억 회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컨텐츠는 바로바로 훌라후프! 기억나시죠? 일 년 전에 그 요렇게 훌라후프를 했던, 한번 다시 해보려고 해요. 그럼 해볼게요. 우선 이번엔 연습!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 잘하죠? 호이! 오, 올라가라! 내려가라, 올라가라, 내려가라. 호이, 호이. 일 년 전에 했었던 건데요. 그럼 이제 진짜 실전으로 해보겠습니다. 오, 차. 빠르다, 달라! 역시 훌라후프는 재밌었어요. 호이, 안 지루하게 무, 무동. 호이, 도이. 응? 너무 느리다. 오, 급발진. 호이, 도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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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이. 잘한가요? 전보다 더 못하는 건 아니겠죠? 어, 방금 전에 팔꿈치랑 훌라후프가 야, 오, 속도 느리다. 다시 한 번 더 급발진. 호이, 더 빨리. 어, 힘 빠진다. 아우. 어, 근데 얘는 언제쯤 멈출까요? 멈출 생각이 없네. 너 언제쯤 멈출 거야, 훌라후프야? 저는 안 멈출 거예요. 어쩌지 안 멈춘다는데? 쟤 내가 멈추려 한다! 멈췄다! 한 번 더 해볼 거예요. <laughs> 방금 전에 좀 이상하게 돌아갔는데? 호이, 토이, 토이, 토이. 오! 호이, 토이, 토이. 오! 아! 장난치다가. 그러면 이번엔 추억 회상을 해보러 고고싱!